예, 지금 저기 보이는 예진산을 올라갔다 내려왔는데요. 아니, 산에서 이걸 올리려다 하다가 까먹었네요. 예진산 이름이 이쁘죠? 예쁜 소녀의 이름 같죠? 예진산. 수지에 있는 산이네요. 수지. 용인시 수지에 있는 산인데, 제가 어제도 그렇고 며칠 전에도 그렇고 팬데믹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팬데믹. 코로나라는 말을 저는 될 수 있는 대로 안 쓰려고 해요. 코로나. 코로나는 해무리거든요. 해무리. 태양에 이렇게 주변을 둘러싼 그 어떤 그 후광 있잖아요. 후광. 해무리. 우리 사람이, 인간이, 지구의 생명체가 지금 살아나가는 거는 태양 에너지가 코로나를 통해서 보내는 그 열과 빛 에너지 덕분에 우리가 살아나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코로나라는 거는 태양과 한 몸이죠. 직접 오지 않고 코로나를 통해서 열과 빛을 복사하죠. 복사. 여기서 복사는 복사기 복사가 아니에요. 한자가 달라요. 복사는 radiation이라는 뜻인데 이렇게 방사돼 갖고 나가는 거죠. 이렇게 빛과 열이. 그래서 이제 저는 코로나가 이렇게 끈질기게 지금 살아나 있는 거는 저희가 이름을 잘못 지은 거 아닌가. 우리가 코로나를 통해서 들어오는 태양의 빛과 열을 통해서 우리가 지구 생명체들이 살아나가는데, 이 코로나를 이거 욕보이는 이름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오죽하면 이러겠어요, 제가. 하도 이게 코로나 이것이 물러날 줄 모르니까. 그래서 저는 팬데믹이라는 그 단어를 쓰는데, 팬, 이 전체 모두란 뜻이죠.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팬, 데믹. 이 demic은 이제 그 어떤 사람이란 뜻인데, 사람들이란 뜻인데, 이게 감염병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전 세계에 어떤 한 곳에 몰려 있지 않고, 엔데믹이 아니죠. 엔데믹은 한 곳에 몰려 있는 거고, 팬데믹은 이 전체에 퍼져 있는 감염병이죠. 이 팬데믹. 이것이 근데 왜 이런 것이 생기겠어요? 저는 이게 가이아라는 거는 그 지구를 하나의 생명체로 보는 거거든요. 가이아 여신. 이 플라스틱 쓰레기를 이걸 막 그냥 막 마구 버리고, 이런 어떤 그 인간 세계를 정리하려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참, 참 암울하죠. 이게 참 뭐 무서운 얘기기도 해요. 이거는 참. 예.